강지연 기자, 나혼자산다에서 김 충재의 식사량에 출연자들이 기겁했다. 일 일 방송된 엠비씨 나혼자산다에서는 김충재의 식사량에 출연자들이 기겁하는 모습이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었다. 엠비씨 나혼자산다 방송 캡처 엠비씨 나혼자산다 방송 캡처 엠비씨 나혼자산다 방송 캡처 과일 마니아인 김충재가 아침에 일어나서 귤을 먹었다. 김충재는 귤을 먹은 후 곧바로 껍질을 처리하고 설거지를 시작했다. 귤 하나가 아침 식사의 끝이었다. 귤 외의 식사를 하지 않는 김충재 위 모습의 스튜디오에 있던 모든 이들이 크게 놀랐다. 전현무는 밥을 다 먹은 겁니까? 귤 먹고 끝이에요. 라고 물었다. 점. 박나래 역시 아예 아침밥을 안 먹어 요. 라고 재차 물었다. 기안은 원래 안 먹는다. 고 대신 대답했다. 김충재는 심각한 무식욕의 사나이였다. 전현무와 박나래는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다. 한혜진은 안 찌는 데에는 이유가 있다. 고 말했다. 기안은 충재는 술 먹을 때 안주도 안 먹고 밥도 잘 안 먹는다. 월 먹을 때 보면 삶의 의지가 없어 보인다. 라고 말해 시청자들을 웃음 짓게 했다. 나혼자산다는 매주 금요일 밤 십 일.
C ten Bun, M B C C O Bang Song Dunda.
한혜진 김원경 초특대 패들보드에 시겁 무지개 정모도 하겠네. 나혼자산다 한혜진 한 차례 뜯긴. 아침 드라마 내연녀로 강제 변신. 섹션 티비 연예통신 김강우 아이템 멋. 저 보이지만 실상은 나혼자산다. 주지훈 진세연 김유리 웃음 나혼자산다. 전현무 일반인은 알코올이 있어야가 능한 포즈 여자친구 한혜진 배 테랑 모델의 위험 남 찍어줄 때조차도 모델은 모델 나혼자산다 화사 섬뜩 한조명 살기 어린 눈빛 오락기 앞에서 폭주 나혼자산다 성훈 마흔여덟 시간 겨울잠 잔 후 사 킬로그램 빠졌다. 전현무 박나래 유레카 나혼자산다. 박나래 참을 이니 세 번이어도 도토리묵 은 못 짚는다 한혜진 젓가락질 왜 이렇게 못해 타박 나혼자산다. 박나래 템플스테이 중 극락세상 맛봐. 나띠 낮은 웃음의 문턱의 화세. 나혼자산다 박나래 내 눈이 왜 물음표 강남에서 만들어준 건데 쌍꺼 풀부심 가득한 참선 나혼자산다 엑소 엑소 시우민 최강창민 강스파이크 열정 위 눈싸움 너덜너덜 한혜진이 만든 하 와이 초밥 무스비 만드는 법은.